범행품의 말씀 중에서 가섭보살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이익 없는 것은 제거하고 이익과 안락을 준다는 것은 실로 하는 일이 없습니다. 이와 같은 생각은 곧 허망한 관찰이며 실제의 이익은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비유하면 비구들이 부정한 것을 관찰할 때 입은 옷을 모두 가죽의 모습으로 보지만 실로 가죽이 아닙니다. 또 먹는 것을 모두 벌레의 모습으로 생각하지만 실로 벌레가 아니며 콩국을 똥물로 생각하지만 실로 똥물이 아닙니다. 또 먹는 낙을 골수와 같다고 관찰하지만 실로 골수가 아니며 뼈를 부순 가루를 보릿가루의 모습과 같다고 관찰하지만 실로 보릿가루가 아닙니다. 또 보시를 행할 때는 받는 자가 계를 지녔는지 계를 깨뜨렸는지 복전인지 복전이 아닌지 선지식인지 선지식이 아닌지도 보지 말라. 또 보시할 때 근기에 맞는지 근기에 맞지 않는지도 보지 말며 보시할 때 보시할 곳인지 아닌 곳인지 가리지 말아야 한다. 또 흉년과 풍년도 아는 체하지 말고 원인인지 결과인지 중생인지 중생이 아닌지 복인지 복이 아닌지를 보지 말라. 또 보시하는 자와 받은 자와 재물을 보지 않더라도 나아가 끊는 것과 과보를 보지 않더라도 항상 보시를 행하는 것이 단절되어서는 안 된다. 선 남자야, 만일 보살이 계를 지님과 계를 파괴함 내지 과보를 본다면 마침내 능히 보시하지 못할 것이다. 만일 보시하지 않는다면 단바라밀을 구족하지 못할 것이다. 만일 단바라밀을 구족하지 못한다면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이루지 못할 것이다. 선남자야, 비유하면 어떤 사람이 독화살을 맞았을 때 그 사람의 권속들이 안온하게 하고 독을 없애기 위하여 곧 훌륭한 의원에게 화살을 뽑으라고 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말하길 아직 손대지 말라. 이 독화살이 어느 쪽에서 왔으며 누가 쏘았으며 쏜 자가 찰리인지 바라문인지 비사인지 수타인지를 지금 내가 살펴보겠다고 하였다. 또 생각하길 그 화살이 나무인지 벚나무인지 또 그 총은 어디서 만들었으며 곧 강한 것인지 연한 것인지 또 그 독은 만든 것인지 자연적으로 생긴 것인지 사람의 독인지 뱀의 독인지를 알아야겠다고 하였다. 이런 어리석은 사람은 마침내 그런 것을 알아내기도 전에 목숨이 끊어질 것이다. 선남자야, 보살도 그와 같아서 만일 보시를 행할 때 받는 자가 계를 지녔는지 계를 파괴했는지 나아가 과보는 어떠할 것인가를 분별하다 보면 마침내 보시하지 못할 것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선남자야, 보살의 자는 이익이 없지 않다. 선남자야, 어떤 여러 중생들은 괴로움을 받기도 하고 받지 않기도 한다. 만일 어떤 중생이 괴로움을 받는다면 보살의 자가 그에게 이익이 없으므로 곧 일천재이다. 만일 괴로움을 받더라도 반드시 결정된 것이 아니라면 보살의 자가 이익이 있으므로 저 중생으로 하여금 모두 쾌락을 받게 할 것이다. 선남자야, 마치 사람이 멀리서 사자, 호랑이, 표범, 늑대, 이리, 나찰, 귀신 등을 보면 저절로 두려움이 생기고 밤에 길을 가다가 말뚝을 보고도 두려움이 생기는 것과 같아서 자를 닦는 이를 보면 자연히 즐거움을 받는다. 선남자야, 이런 뜻으로 보살이 자를 닦는 것은 진실한 생각이며 이익이 없지 않다고 한 것이다. 선남자야, 내가 설한 자에는 무량한 문이 있는데 곧 그것은 신통이다. 선남자야, 저 제바달이 아사세를 시켜서 여래를 해치려고 할 때 내가 왕사대성에 들어가서 차례로 걸식하고 있었다. 곧 아사세 왕이 재물 지키는 미친 코끼리를 풀어놓아서 여러 제자들을 해치도록 하였다. 그때 그 코끼리는 무량한 백천 중생을 밟아 죽였으며 중생들이 죽어서 흘린 많은 피를 그 코끼리가 냄새를 맡고 미친 증세가 배나 더하였다. 또 나를 따르는 이들이 붉은 옷 입은 것을 보고서 피인 줄 알고 다시 나의 제자들 가운데로 왔다. 그때 아직 탐욕을 여의치 못한 자는 사방으로 흩어졌으나 아난만이 남아 있었다. 그때 왕사 대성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동시에 큰 소리로 통곡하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이상하다. 여래께서 오늘 돌아가실는지 모른다. 전각께서 어찌 이리 갑자기 돌아가신단 말인가? 이때 조달이 마음이 기뻐서 구담 사문이 죽는 것은 좋은 일이다. 지금부터 다시 나타나지 못할 것이므로 통쾌한 일이며 나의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였다. 선남자야, 그때 나는 재물 지키는 코끼리를 항복시키기 위하여 곧 인자한 선정에 들어서 손을 펴서 보였더니 다섯 손가락에서 다섯 사자가 뛰어나왔다. 이 코끼리가 이것을 보고 두려워서 똥을 흘리며 땅에 엎드려 내 발에 예경하였다. 선남자야, 그때 나의 손가락에는 사자가 없었지만 자를 닦은 선근의 힘으로 코끼리를 조복한 것이다. 또한 선남자야, 내가 열반에 들려고 처음 발을 구시나성을 향할 때 500명의 역사가 길을 닦고 쓸었는데 길 가운데 있는 큰 돌을 여러 역사가 굴리고자 하였다. 그러나 어찌하지 못하는 것을 보고 내가 불쌍히 여겨 곧 자의 마음을 일으켰다. 저 여러 역사들은 내가 엄지발가락으로 그 큰 돌을 들어서 공중에 던졌다가 다시 손으로 받아서 오른 손바닥에 놓고 입으로 불어서 가루가 되도록 부수었다가 다시 한 곳에 합하는 것을 보았다. 그래서 그 역사들로 하여금 뽐내는 마음이 없어지도록 하고 갖가지 법을 간략히 말하여 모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일으키게 하였다. 선남자야, 그때 여래께서 진실로 발가락으로 큰 돌을 들어서 공중에 던졌다가 다시 손바닥에 놓고 불어서 가루로 만들거나 본래대로 도로 합한 것이 아니다. 그러나 선남자야, 마땅히 자의 선근의 힘으로 여러 역사들로 하여금 그렇게 보게 한 것이다.
또한 선남자야, 이 남천축에 한 큰 성이 있는데 이름이 수파라였다. 그 성 중에 한 장자가 있었는데 이름이 노지였다. 그는 과거에 무량한 부처님의 처소에서 여러 선근을 심었기에 많은 사람의 지도자가 되었다. 선남자야, 그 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모두 삿된 도를 믿으면서 니건 외도를 섬겼다. 그때 나는 그 장자를 제도하기 위하여 65유손이나 되는 왕사성에서 수파라 성으로 갔다. 또 그 사람들을 교화하기 위하여 그 거리를 걸어서 갔다. 그 니건들은 내가 수파라 성으로 간다는 말을 듣고 생각하길 만일 사문 구담이 이곳에 오면 여러 백성들이 마땅히 나를 버리고 다시 공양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겠는가 라고 하였다. 곧 여러 니건들이 각각 여러 곳으로 나누어 가서 그 성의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사문구담이 이곳으로 온다는데 그 사문은 부모를 버리고 사방으로 다닌다. 또 그가 가는 곳마다 그곳에서 흉년이 들고 백성들이 굶주려서 죽는 이가 많고 병이 돌아서 구제할 도리가 없다. 또 구담은 불량한 사람으로 여러 악독한 나찰이나 귀신들로 시종을 삼았으며 부모도 없고 떠돌아다니는 건달들을 오는 대로 모아서 제자로 삼았다. 또 가르치는 학설은 모두 허황한 말뿐이며 가는 곳마다 편안하지 않다. 곧 그 사람들은 듣고 나서 곧 두려워하여 니건의 무리에게 예배하면서 말했다. 대사여, 지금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니건들은 대답하였다. 사문구담은 숲속이나 흐르는 샘이나 맑은 물을 좋아하므로 그런 곳이 있으면 파괴해 버려야 한다. 곧 너희들은 성 밖으로 가서 숲이 있으면 파괴해 버리고 샘이나 강에는 송장 등을 넣어두어서 그런 곳에 있지 못하게 해야 한다. 또 성문을 꼭꼭 닫고 병기를 준비하여 잘 고수하고 스스로 굳게 지켜서 저들이 오더라도 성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면 너희들은 안온할 것이다. 또 너희들은 갖가지 술법으로 이곳으로 오던 구담으로 하여금 돌아가게 해야 한다. 그 여러 백성들은 이 말을 듣고 나서 그대로 실행하여 나무 숲을 파괴해버리고 샘과 물을 더럽게 만들고 병기를 준비하여 물샐 틈 없이 고수하고 기다렸다고 한다. 선남자야, 그때 내가 그 성에 도착하니 모든 나무 숲은 볼 수가 없었고 오직 여러 사람들이 무기를 있는 대로 가지고 성벽을 지키고 있었다. 이 광경을 보니 가엾은 생각이 나서 자의 마음으로 대하였다. 그래서 나무 숲은 예전대로 돌아오게 되어 여러 나무들을 헤아릴 수 없었다. 또 냇물이나 못들도 그 물이 깨끗하게 가득가득 찼으며 마치 푸른 유리와 같았고 여러 가지 꽃이 그 위를 덮고 있는 것 같았다. 곧 성벽들은 변하여 붉은 유리가 되어서 성 안에 있던 사람들이 나와 대중들을 확실하게 보았다. 곧 성문은 저절로 열렸으나 막는 자가 없었고 준비했던 무기는 아름다운 꽃으로 변화했다. 그래서 노지 장자가 우두머리가 되어 그 사람들을 모아 부처님 계신 곳에 왔다. 나는 곧 내가 그들에게 갖가지 법을 설하여 그들로 하여금 일체 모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내도록 하였다. 선남자야, 그때 내가 갖가지 나무숲을 변화하여 만들지도 않았고 맑은 깨끗한 물이 못에 가득하게 하거나 성벽이 붉은 유리로 변하게 하지 않았다. 또 그 사람들로 하여금 나를 보고 성문을 열고 무기를 꽃으로 변하게 한 일이 없었다. 그러나 선남자야, 그것은 자의 선근의 힘으로 그 사람들이 그런 일을 보게 된 것이다. 또한 선남자야, 사위성에 바라문 여인이 있었는데 이름이 바사타였다. 그녀에겐 오직 한 아들만 있어서 굉장히 사랑했으나 병에 걸려 죽었다. 그때 그 여인은 슬퍼하다 못해 미쳐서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옷을 벗고 네거리로 돌아다녔다. 곧 칠성통곡하면서 아들아 아들아 너는 어디로 갔는가 라고 하였다. 그리고 온성을 헤매면서 다녀도 고달픈 줄 몰랐다. 그러나 이 여인은 지난 세상에 부처님께 많은 덕을 심었었다. 선남자야, 내가 그 여인을 가엽게 생각했더니 그때 그 여인이 나를 보고 아들인 줄 알고서 곧 제정신을 차리고 뛰어와서 나를 붙들고 아들을 사랑하듯 하였다. 내가 곧 시자 아난에게 말하여 옷을 가져다가 여인에게 입히게 하고 갖가지로 법문을 말하였다. 이 여인이 법을 듣고 기뻐서 뛰놀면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일으켰던 것이다. 선남자야, 그때 나는 그의 아들도 아니고 그도 나의 어머니가 아니며 또 서로 만지는 일도 없었다. 그러나 선남자야, 마땅히 모두 이 자의 선근의 힘으로 그 여인이 이런 일을 본 것이다. 또한 선남자야, 바라네성에 한 우바이가 있었는데 그 이름이 마사나달다였다. 그는 이미 과거에 무량한 부처님께 여러 선근을 심은 일이 있었다. 이 우바이가 여름 90일 동안 승단을 받들고 의약을 보시하였다. 그 무리 중에서 어떤 비구가 중병이 들어서 훌륭한 의원에게 물었더니 곧 고기가 약이 된다고 하였다. 또 만일 고기를 먹으면 병이 나을 수 있지만 고기를 얻지 못하면 죽을 것이라고 하였다. 그때 우바이는 의원의 말을 듣고 나서 황금을 가지고 온 거리로 두루 다니면서 외치기를 고기를 팔 사람이 있으면 금을 주고 고기를 사겠다. 만일 고기를 가진 사람이 있으면 그만큼 금을 주겠다고 하면서 성 안으로 두루두루 돌아다녔지만 고기를 얻을 수 없었다. 그래서 우바이는 칼을 들고 자기 넓적다리 살을 베어내어 썰어서 국을 끓이고 갖가지 향료를 넣어 병든 비구에게 보냈다. 곧 이 비구는 고기를 먹고 병이 나았지만 이 우바이는 그 상처가 아파서 고통을 견딜 수 없어서 곧 외치길 나무 불타라고 하였다. 그때 나는 사위성에서 그 소리를 듣고 그 여인에게 대자심을 내었다. 그리고 그 여인은 내가 좋은 약을 상처 위에 발라주자 그 상처가 아물었으며 나는 그 여인에게 갖가지 법을 설하였다. 그녀는 법문을 듣고 환희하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일으켰다. 선남자야, 나는 진실로 바라네성에 가서 우바이의 상처에 약을 발라준 일이 없었다. 그러나 선남자야, 마땅히 그것은 모두 자의 선근의 힘으로 그 여인으로 하여금 그런 일을 보게 한 것임을 알라. 또한 선남자야, 조달은 나쁜 사람으로 탐욕이 많고 만족할 줄 몰랐다. 곧 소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배가 부르고 머리가 아프며 곧 고통을 참을 수가 없었다. 곧 외치길 나무불타 나무불타라고 하였다. 나는 우선리 성에 있다가 그 소리를 듣고 곧 자의 마음을 내었다. 그때 조달은 내가 자기에게 손으로 머리와 배를 만지고 소금물을 주어서 먹게 함을 보고 병이 나았다고 한다. 선남자야, 나는 조달에게 가거나 머리와 배를 만지거나 약을 주어 먹게 한 일이 없었다. 그러나 선남자야, 마땅히 이것은 모두 자의 선근의 힘으로써 조달이 그런 것을 보게 된 것임을 알라. 또한 선남자야, 교살라국에 도적떼가 있었는데 그 무리가 500이며 떼를 지어 다니면서 노략질을 하여 피해가 막심하였다. 바사닉 왕이 그들의 행패를 염려하여 군대를 보내어 체포하게 하고 그 후 그들은 눈을 후벼 앞을 못 보게 하고 컴컴한 수풀 속에 버려두었다. 그러나 이 여러 도적들은 지난 세상에 부처님께 많은 공덕을 심었으므로 눈을 실명하고서 큰 고통을 받았다. 그때 각자 외치길 나무불타 나무불타 지금 우리들을 구제해 줄 사람이 없다고 하면서 통곡하고 있었다. 그때 나는 기원정사에 있다가 그 소리를 듣고 자의 마음을 내었다. 그때 서늘한 바람이 향산에 있는 갖가지 향기로운 약을 불어다가 그들의 눈에 넣어 주었으므로 눈이 이전처럼 회복되었다. 곧 도적들은 법을 듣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일으켰다. 선남자야, 그때 나는 바람을 일으켜서 향산에 있는 향기로운 약을 불어보낸 일도 없었고 그 사람들 앞에서 법을 설하지도 않았다. 그러나 선남자야, 마땅히 이것은 모두 자의 선근의 힘으로 그 도적들로 하여금 그런 일을 보게 한 것임을 알아야 한다. 또한 선남자야, 유리태자가 어리석어서 부왕을 몰아내고 자기가 임금이 되었다. 또 예전에 불만으로 석가의 종족을 많이 살해하고 석가 종족의 여자 12,000명을 잡아다가 귀와 코를 베고 손과 발을 잘라서 구덩이에 쓸어 넣었다. 그 여자들은 고통을 이기지 못하여 나무불타 나무불타 우리들을 구해줄 사람이 없다고 하면서 통곡하였다. 이 여러 여자들은 과거 세상에 부처님께 여러 선근을 지은 일이 있었다. 그때 내가 대나무 숲속에 있다가 그 소리를 듣고 자의 마음을 내었다. 그때 그 여러 여자들은 내가 가비라성에 이르러 물로 상처를 씻어주고 약을 발라주자 고통이 없어지고 귀와 코와 손과 발이 모두 예전대로 되었다. 또 내가 법을 간략히 설했을 때 그들이 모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일으켜 곧 대에도 비구니에게 가서 출가하여 구족계를 받았다고 한다. 선남자야, 그때 여래께서는 가비라성에 가지도 않았으며 물로 씻어주고 약을 발라서 고통을 멎게 멎게 한 일도 없었다. 그러나 선남자야, 마땅히 이것은 모두 자의 선근의 힘으로 그 여자들로 하여금 그런 일을 보게 한 것이다. 비와 희의 마음도 또한 그와 같다. 선남자야, 이런 뜻으로 보살 마하살이 자의 생각을 닦는 것은 진실한 일이며 허망하지 않은 것이다. 선남자야, 무량한 마음은 불가사의하며 보살의 행하는 일도 불가사의하다. 또 여러 부처님께서 행하시는 일도 불가사의하며 이 대승경전인 열반경도 불가사의한 것이다. 선남자야, 마치 어떤 사람이 밝은 거울을 들고 있으면 얼굴을 보려고 하지 않아도 얼굴이 저절로 나타나는 것과 같다. 또 농부가 밭에 씨를 심으면 싹이 나기를 기다리지 않더라도 싹이 저절로 나는 것과 같다. 또 등불을 켜면 어둠을 없애려고 하지 않아도 어둠이 저절로 사라지는 것과 같다. 선남자야, 보살마하살이 깨끗한 계율을 가지면 뉘우침이 없는 마음이 저절로 생기는 것도 그와 같다. 곧 깨끗한 계율을 가짐으로 마음이 기쁘게 되는 것이다. 선남자야, 마치 단정하게 생긴 사람이 자기의 얼굴을 보면 기쁜 마음이 생기듯이 깨끗한 계율을 가지는 것도 그와 같다. 선남자야, 말을 다루는 네 가지가 있다. 첫째는 털을 만지는 것이요, 둘째는 가죽을 만지는 것이요, 셋째는 살을 만지는 것이요, 넷째는 뼈를 만지는 것이다. 곧 만지는 대로 다루는 자의 뜻에 맞게 된다. 여래 또한 그러하시요 네 가지 법으로 중생을 조복하신다. 첫째는 태어나는 것을 말하여 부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는 것으로 마치 털을 만져서 말을 다루는 자의 뜻에 맞게 되는 것이다. 둘째는 태어나고 늙는 것을 말하여 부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는 것으로 마치 털과 가죽을 만져서 다루는 자의 뜻에 맞게 되는 것이다. 셋째는 태어나고 늙고 병드는 것을 말하여 부처님 말씀을 받도록 하는 것으로 마치 털과 가죽과 살을 만져서 다루는 자의 뜻에 맞게 되는 것이다. 넷째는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을 말하며 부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는 것으로 마치 털과 가죽과 살과 뼈를 만져서 다루는 자의 뜻에 맞게 하는 것이다. 선남자야, 비유하면 장자가 집에 불이 난 것을 보고 집 밖으로 뛰어나왔지만 여러 아들이 뒤에 있어 화재를 벗어나지 못하게 되었다. 그때 장자는 아들들이 불에 피해를 입을 것을 알고 여러 아들을 위하여 다시 들어가서 구제할 때 자기의 몸을 돌보지 않는 것처럼 보살마하살도 그와 같다. 비록 생사의 허물을 알더라도 중생을 위하여 싫어하지 않고 그 속에서 있는다. 그러므로 보살은 불가사의라고 한다. 선남자야, 마치 사람이 물에 들어가도 능히 물이 가라앉게 하지는 못한다. 또 맹렬한 불에 들어가도 능히 태우지 못한다면 이런 일은 가히 생각할 수도 없는 것처럼 보살마하살도 그와 같다. 그래서 비록 생사하는 속에 있더라도 생사하는 것이 고통스럽게 하지 못함으로 보살은 불가사의라고 한다.
선남자야, 이때 마왕은 이 무리들이 분노하는 마음을 틈타서 600명의 비구들을 모두 살해하였다. 그때 범부들은 각각 함께 말하길 슬프다. 부처님의 법이 이제 없어지는구나 라고 하였다. 그러나 나의 바른 법은 진실로 멸한 것이 아니었다. 그때 그 나라에는 12만의 여러 큰 보살들이 나의 법을 잘 지니고 있었는데 어찌 나의 법이 멸한다고 말하겠는가. 그러나 그때 염부제 안에는 한 비구도 나의 제자가 없었다. 이때 파수는 큰 불로서 모든 경전을 모두 태워버렸다. 또 남은 것은 여러 바라문들이 훔쳐다가 자기네 경전에 군데군데 뽑아서 써 넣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작은 보살들은 부처님께서 출현하시기 전에 모두 바라문의 말을 믿었다. 비록 여러 바라문들이 말하길 우리에게 재계가 있지만 여러 외도들에게는 진실로 없는 것이다 라고 하였다. 곧 외도들이 말하길 나 즐거움 깨끗함이 있다고 말하지만 진실로 나 즐거움 깨끗함의 뜻을 알지 못한다. 곧 부처님께서 한자 두자 한 구절 두 구절을 가져다가 자기네 경전에 그런 뜻이 있다고 말하기 때문이다. 그때 왕사 대성의 아사세 왕은 성품이 악하고 살생하는 것을 좋아했다. 또 입으로 짓는 네 가지 나쁜 짓을 범했다. 또 탐욕, 성냄, 어리석음의 마음이 치성하여 눈앞의 일만 보고 장래의 일을 보지 못하였다. 또 악한 사람들을 권속으로 삼았고 현세의 다섯 가지 욕락만을 탐하였기 때문에 허물없는 부왕까지 살해하였다. 그러나 부왕을 살해하고 나자 마음으로 뉘우치는 기운을 내어 몸에 있는 영락을 벗고 풍류를 가까이 하지 않았다. 그리고 마음으로 뉘우치는 기운 때문에 온몸에 등창이 생겼다. 그 등창에서 나쁜 냄새가 나서 가까이 할 수 없었다. 곧 스스로 생각하길 내 몸이 지금 과보를 받았으므로 지옥의 과보도 멀지 않았다고 하였다. 그때 그의 어머니 위제희가 갖가지 약을 발라주었지만 이 등창은 더욱 치성하고 덜해지지 않았다. 곧 왕은 어머니께 말씀드렸다. 이 등창은 마음에서 생긴 것이지 사대에 의해 생긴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만일 중생들이 능히 이것을 치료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한 대신이 있었는데 이름이 장덕이었다. 곧 왕에게 나아가서 이렇게 말씀드렸다. 대왕이시여, 오직 원컨대 근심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법에는 두 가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출가의 법이며 둘째는 임금의 법입니다. 곧 임금의 법은 부왕을 살해하면 곧 나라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비록 거역하는 것이라 하더라도 죄가 없는 것입니다. 마치 저 가라라 벌레는 어미의 배를 뚫고서 나오지만 그것은 태어나는 법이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어미의 배를 뚫었더라도 죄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노새가 새끼를 베는 것도 그와 같습니다. 또한 나라를 다스리는 법도 그와 같습니다. 비록 아버지나 형을 살해하였더라도 죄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출가의 법에는 모기나 개미까지 살해하여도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때 기바 아사세 왕의 동생 기바라는 큰 의원이 왕의 처소로 나아가서 말하였다. 대왕이시여, 여러 부처님 세존께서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두 가지 선한 법은 능히 중생을 구제할 수 있다. 첫째는 부끄러움이며 둘째는 뉘우침이다. 곧 부끄러워하는 이는 스스로 죄를 짓지 않고 뉘우치는 이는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죄를 짓지 않게 한다. 또 부끄러워하는 이는 속으로 수치스러워할 줄 알고 뉘우치는 이는 남에게 죄를 털어놓는다. 또 부끄러워하는 이는 다른 사람에게도 부끄러워하고 뉘우치는 이는 하늘에게 부끄러워한다. 그러므로 이것을 참괴, 부끄러움이라 한다. 곧 참괴가 없는 이는 사람이라 할 수 없고 짐승이라 한다. 또 참괴가 있으므로 부모와 스승과 어른을 공경한다. 또 참괴가 있으므로 부모, 형제, 자매가 있다고 말한다. 좋습니다. 지금 대왕께서는 참괴를 갖추었습니다. 대왕께서는 마땅히 아셔야 합니다. 곧 여래께서는 호화롭고 부유한 발제가 왕만을 위하여 법을 연설하는 것이 아니라 미천한 우바리 등에게도 법을 설합니다. 또 수달다 아빈지가 받드는 공양만 받는 것이 아니라 또 수달다의 음식도 받습니다. 또 뛰어난 근기를 가진 사리불 등을 위해서만 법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근기가 둔한 주리반 특에게도 법을 설하십니다. 또 술을 끄는 사람만을 위하시는 것이 아니라 술을 즐기는 우가 장자처럼 만취한 자에게도 법을 설하십니다. 또 선정에 들어있는 이바다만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아들이 죽어 상심하는 바라문의 딸인 바사타를 위해서도 법을 설하십니다. 또 자신의 제자들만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외도의 니건자를 위해서도 설하십니다. 또 25세의 장년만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80세의 늙은 이들을 위해서도 설하십니다. 또 선근이 성숙한 이들만 위하는 것이 아니라 선근이 성숙하지 못한 자에게도 설하십니다. 또 만리 부인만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음녀인 연화녀를 위해서도 설하십니다. 또 바사닉 왕의 훌륭한 음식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라국다 장자의 나쁜 음식도 받으십니다. 대왕이시여, 시라국도 옛날에 역죄를 지었지만 부처님을 만나서 법을 듣고는 곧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내었습니다. 대왕아, 아사세 왕의 부왕인 빔바사라 왕이 과거에 나쁜 마음이 있었다. 곧 비부라산에서 사냥할 때 넓은 들판을 두루 다녔지만 짐승을 잡지 못하였다. 그때 오신통을 얻은 한 신선을 보았다. 곧 그 신선을 보고 나서 나쁜 마음으로 화를 내어 내가 지금 사냥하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한 것은 이 사람이 모두 쫓아보냈기 때문이다 라고 하여 신하들에게 죽이라고 명령하였다. 그 사람이 죽을 때 원망하는 마음을 내었으므로 신통을 잃어버렸다. 그리고 맹세하길 나는 어떤 죄도 없는데 네가 마음과 입으로 억울하게 나를 죽였다. 나도 미래 세상에 그와 같이 마음과 입으로 너를 죽이겠다고 하였다.
그때 빔바사라 왕은 그 말을 듣고 뉘우치는 마음을 내어 죽은 송장에게 공양하였다. 그 왕은 그것 때문에 과보를 가볍게 받고 지옥에는 떨어지지 않았다. 하물며 대왕은 죽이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어찌 지옥의 과보를 받겠는가? 곧 선왕은 자기가 지은 업을 자기가 받은 것이다. 그러므로 대왕이 어찌 살생죄를 받게 되겠는가? 또 대왕은 부왕이 허물이 없다고 하는데 어찌 허물이 없다고 하겠는가? 곧 죄가 있으면 죄의 과보가 있고 나쁜 업이 없으면 어떻게 죄의 과보도 없는 법이다. 만일 그대의 부왕이 허물이 없었다면 어떻게 죄의 과보가 있겠는가? 곧 빔바사라 왕은 현세에도 선한 과보를 얻고 나쁜 과보도 얻었다. 그러므로 부왕의 과보도 일정하지 않았다. 곧 일정하지 않았으므로 살해하지 않았다. 곧 살해함이 일정하지 않았는데 어찌 결정코 지옥에 들어간다고 말하겠는가?